그래서 윤 선생님 참 오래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 마지막 비디오 필름을 돌리면서 이제 이렇게 여기서 1년 오랫동안 수강을 끝내고 돌아가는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서로 구두상으로의 메시지 전달을 갖다가 비디오 필름을 통해서 전 세계에 알리려고 합니다. 이 비디오 필름은 개개인을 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을 상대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환자가 이렇게 앉았어요.
네.
그러면 이 양말 벗겨주는 것도 알아야 돼.
예.
자, 벗겨보소.
예.
저희도 오면 환자가 앉으면 발을 이렇게 벗겨주죠.
예.
이건 뭐냐면은 나는 당신을 치료할 수 있는 높은 사람이고 이런 생각이 없어져야 돼.
예.
환자보다 더 낮아져야 돼.
예.
자, 그리고 양말도 벗겨주고 또 목이 마르십니까 하면 커피 대접도 해줘야 되고, 커피 그 아주 중요하고, 요즘 나는 의사고 넌 환자다 이게 아니라 환자와 의사가 같은 수준에서 커피 대접해줘야 되고 물도 대접을 해줘야 되고.
예. 예.
자, 이렇게 앉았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뭘 하십니까?
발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네. 온도, 피부 온도, 그리고 근육의 탄력성, 근육의 건조, 이런 걸 다 체크해 본 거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오늘 마지막 시험입니다.
네.
이 테스트에 합격해야 돼요. <laughs>
자, 발을 뒤로 제끼시고, 제가 발 힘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예. 네, 균형이 잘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좋습니다.
전 오발입니다. 이게 오발은 눌렀을 때 여기하고 여기가 거의 비슷해요.
예. 네, 예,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그렇죠. 그게 오발이에요.
네.
보통 사람들은 밖에 쪽이 약해요.
네.
그건 이렇게 여기 붙는 사람들이고, 오발은 또 한번 손 대보세요.
예.
여기하고 여기하고 또 바깥쪽. 이게 다 비슷비슷해.
예.
네 군데가. 그게 오발이에요.
예, 같습니다. 예.
익스발은 까꾸로. 밖에가 세고 안이 모르고 익스발. 그러나 익스발이 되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발가락 힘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꼬부려 보세요. 예. 예, 보통 잘, 예, 좋습니다. 자,
눈으로 테스트 해보고 눈으로 보고 그다음에 힘을 손끝으로.
예. 예.
아, 오케이.
예.
힘이 잘 들어가요?
예, 잘 들어가는 편입니다.
예, 근데 예, <laughs> 잘 건강하니까 잘 들어가지.
예. <laughs> 예.
근데 그 다음에 또 테스트, 발 테스트에서
예. 예. 그 다음에 자, 이쪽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쪽에. 자, 힘. 오케이. 힘. 네.
이게 대칭이 돼야 됩니다.
예. 양쪽이 지금 대칭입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쪽에. 이렇게.
이게 대칭이 돼야 돼요.
예.
대칭이 아닌데 그 다음에 테스트는
그 다음에 자, 한번 힙 조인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예,
자, 힘. 이렇게 이쪽에 힘.
안쪽에 항상 조금은 세요.
그렇습니다. 예.
예, 다 그래 그거.
이쪽은 안 나가는데 이쪽은 약간 이렇게 밀립니다.
100%면은 95% 그래요.
예, 예.
자,
이쪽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힘. 약간 들어가죠. 여기 힘. 예, 셉니다.
오케이.
예.
예, 예, 약간 차이가 있어요.
이쪽이 세고 이쪽이 약간
그 다음에 테스트.
한번 내리는 거 해보겠습니다. 자, 힘 주세요. 오케이. 힘 주세요. 네, 거의 비슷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제가 발목만 한번 힘을 보겠습니다. 발목만.
예,
자, 힘. 오케이. 힘. 이것도 안 안팎에 밸런스가 맞는 편입니다.
예,
자, 여기도 힘. 오케이. 자, 힘 주세요. 예, 여기도 밸런스가 맞습니다.
예,
예. 자, 대략 그 다음에 이제 무릎, 이제 저 발목, 무릎으로 가기 전에 발목의 힘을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예,
먼저 뒤로 제끼시고, 자, 오케이.
예.
자, 힘 빼시고 내리시고, 자, 올리세요. 예, 이것도 이쪽에서와 밑에서와 힘이 거의 비슷합니다.
이게 똑같아야 돼요. 예, 예.
자, 여기도 자, 위로 가시고, 위로 가시고, 자, 힘 주세요. 오케이. 밑에서 힘, 힘. 예, 이것도 좀 아래 위가 균형이 거의 맞습니다.
거의 비슷합니다. 이게 기본적인 테스트죠.
예.
그 다음에 이거 테스트, 지금 다 끝냈지?
예, 예.
이거. 이 기본적인 테스트에서 처음부터 다시 되풀이합니다.
네.
처음부터 다시.
예.
또 한번 되풀이.
예.
그때 또 하나씩 하나씩 얘기해보자 테니까.
자, 저쪽 하시고, 자, 발가락 구부리세요.
처음에 뭐 테스트 다시 했지? 아, 구부렸는데 테스트 해보실까?
예. 예.
이게 힘이 없어.
이렇게 힘이, 예.
없을 경우는 어떤 병?
이게 힘이 없을 경우에요?
한쪽 발이, 오른쪽만 약해.
예. 오른쪽 말에 이쪽 엄지발가락 쪽이 약하면은 아무래도 오른쪽에 요추가 안 좋을 확률이 있죠.
몇 번이죠, 요추?
5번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5번, 4번, 천추 1번.
네, 네.
그러고 거기 아니면 요거.
예, 이쪽은 이제 이쪽에 그 안쪽에 무릎하고,
그거는 요 눌러볼 때, 그거 눌러보세요.
예, 여기요.
아니, 발.
아, 예, 예, 예,
예. 거기 눌러서 이렇게 썩떡썩떡 하면 여기 고장.
예.
근데 양쪽 발이 다 약할 때는,
아, 양쪽이요?
양쪽 발이 다 약할 때는
양쪽이 다 약하면 경추가, 예, 경추 7번 쪽이 약해서 좀,
7번. 이렇게 눌러서. 그리고 어지러움증, 그리고 뒷골 통증. 그리고 여기서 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이 약할 때는,
자, 해보세요. 힘, 힘. 자, 이게 이렇게 약하면은, 아, 저쪽에 고관절 쪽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죠. 고관절. 예, 고관절 있고, 여기서 약할 때, 올라갈 때 이거,
자, 여기서 이게 약하면은 층계 내려갈 때, 예, 아픕니다.
뭐가 생기나요?
층계 내려갈 때 이 무릎에, 예, 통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서 약하면
여기서 이렇게 약하면은 층계 올라갈 때, 예, 안 좋습니다.
올라갈 때. 그런 정확하고 섬세한 진단은 현대의학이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무릎을 뻗지 못하고 항상 이렇게 되는 사람.
예.
자, 예를 들어서 밑으로 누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렇게 하고 하는 사람.
예. 예.
그건 어떤 형태죠?
그런 경우에는 무릎 이쪽에 좀 뭐라거나 물이 차 있거나 부종이 있거나, 예.
퇴행성 관절염.
네, 예.
그 사람들이 이걸 뻗지를 못해가지고 여기 가서 물이 차고 뒤가 아픈 거라.
예. 예.
이걸 뻗게 해주면 되는 거라.
네.
뻗게 해주고 그런 거 다 배우셨지.
예.
많이 배웠네. 이게 기본적인 테스트예요. 이 테스트를 통해서 발끝부터 머리 어지럼까지 다 갈 수 있다고. 그러면 약한 거를 치료한 거를 그동안 배운 거라고. 비디오 필름으로서 되어질 수도 있지만 이 섬세한 세분적인 것은 오랜 경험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배우셨으니까 캐나다에 가서 캐나다에서 많은 사람들 치료해 주시고 저에게 훈련을 받은 수강생도 캐나다에는 절대로 보내지 않습니다. 캐나다에 보내기 위해서는 먼저 윤 선생님과 허락하에서 보내게 되겠습니다. 이런 하나의 정맥한 정통성을 유지해서 이 KSNS를 소중히 다뤄야 되고 KNS가 남용되는 걸 막기 위해서 이와 같은 정통성을 만들고 이 비디오 필름을 통해서 확인되어진 사람만이 제대로 배운 KSNS의 제자입니다.
김세연 제자는 하등의 의미가 없습니다. 또다시 말씀드리지만 김세연은 고등학교 출신의 기술자인 공돌이 김세연입니다. 그런 제자가 아니라 KSNS, 이거는 전 세상에 퍼져지게 될 새로운 의학의 혁명의 이름이고 그 이름은 무수한 사람들에게 존경과 존중을 받기 위해서라도 이 정통성을 위해서 이와 같은 교육의 질서를 확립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한국에도 여기서 배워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똑같은 이 정통성을 가지고 한국에 간 그 사람을 통해서 교육을 받게 됩니다. 캐나다에 가셔서 일하시고 캐나다의 후배 양성을 시킬 때도 저와 함께 후배를 선택하고 후배 양성을 시켜서 절대로 이것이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정통적인 정맥, 흐름의 맥을 형성해야 되기 위해서 이런 질서를 우리가 확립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 옆에 와서 배워야 이게 제대로 배워지겠죠?
예, 그렇습니다.
비디오만 가지고 되겠습니까?
부족하죠. 예.
비디오 때문에 오시긴 했지만 비디오하고 이거하고 배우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다고 느끼십니까?
네, 옆에서 직접 봄으로 해서 비디오에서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정확한 위치라든가 또 세부적인 그 테크닉 같은 것을 더 자세히 배울 수 있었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환자들을 통해서 직접 경험을 쌓아야 되고.
예.
축하드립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끝나고.